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이제 우리 부싼카 서민기 팀장님과 함께 구매 대행을 가볼까 합니다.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부싼카 서민기 팀장이랍니다.
아, 예. 아, 운전하십시오, 운전하십시오.
<laughs>
이제 카메라가 익숙치가 않으셔가지고 첫 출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산카의 지금 팀원이 사무장님 포함해서 총 8명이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상은 저만 찍다 보니까 이제 뭐 사무실로 오시면은 아는 얼굴이 저밖에 없으니까 당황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시간이 될 때마다 우리 팀원들, 각자 개성 있는 팀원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 플러스에서 구매 대행은 부산카에서 이렇게 진행한다라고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아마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면 다른 곳에서 구매 대행을 아마 못 하실 겁니다. 일단 구매 대행 뭐 절차나 부대 비용, 그러니까 수수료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세한 건 우리 밴드에 가보시면 나와 있기도 하고요. 저희는 다른 데과 특이하게 계약을 하시든 안 하시든 간에 수수료를 받습니다. 왜 받냐? 이거 뭐 계약도 안 했는데 왜 받냐? 왜 받냐면 저희가 가서 차량을 보잖아요. 일종의 수고비죠, 수고비. 그걸 안 받으면은 계약을 시켜야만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무조건 차량 상태가 좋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이고요. 두 번째로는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고객님들 가운데서도 계약을 해야만 수수료를 주는 거를 악용하시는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하루를 투자해서 가는 만큼 수고비는 받아야 정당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먹고 살아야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수고비를 먼저 받고 갑니다. 그래서 국산차, 수입차 이렇게 나눠서 받고 있고요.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싼 거 아니냐? 여러분, 비싼 거 아닙니다. 그만큼 더 금액을 깎아드리거든요. 저희는 광고가에서 무조건 저희 하는 만큼은 깎아드립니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구매 대행은 지금 제 옆에 타고 계신 거의 서민기 팀장님이 우리 부산카에서는 넘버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로 꼼꼼하냐면 지금 저희가 울산 가고 있거든요. 아마도 한 5시간 차 한 대 봅니다. 차 한 대. 5시간, 6시간 정도 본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가감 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이렇게 간다고 해서 모두 다 100% 계약이 다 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차량 상태가 안 좋으면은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리기 때문에 차량 상태 보시고 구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떻게 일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서민기 팀장님은 보시면은 엄청 꼼꼼해요. 우리 사무실에서도 아, 조금 쉬엄쉬엄 해라 라고 말을 드릴 정도로 진짜 꼼꼼한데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기 식이 아니고요. 항상 이래요. 항상 구매 대행 가기 전에 시세 파악 다시 한 번 더 하고요. 전화해서 실매물 그리고 전산상으로 서류상으로 문제없는 차량인지 확인하고요. 차주 그리고 매매 상사 조회부터 시작을 해서 필요 서류가 뭐 있는지, 고객님 필요 서류가 뭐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다 조사를 하고 가거든요. 그래서 딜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하는 딜러 저는 처음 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딜러 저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서민기 팀장님 차를 타고 울산으로 가서 구매 대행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타이어 이쪽 왼쪽에 떼운 게 있더라고요.
예,
네, 썬팅지 조금 찍혔고 그거는 찍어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소소한 행복 경주.
예?
뒷좌석은 복원 안 했는데 앞에는 아니네, 복원도 안 했는데 괜찮네.
하고 보시라고요.
뭐 보고 계신가요?
안에 위에 누유 좀 많이 떨어지나 한번 보고,
네.
프레임 쪽에 어차피 이쪽은 다 솔직히 녹은 쓰잖아요.
네, 네.
이쪽에 쓰면 안 좋잖아요. 안쪽에.
그렇죠.
이쪽하고는 괜찮네요.
아, 이렇게 다 찍어서 주네요.
예. 다 주고 원래라면은 나는 그거 이런 데 안 오고 무조건 가갖고 뭐뭐 교환해야 되는지 그것도 다 거의 어느 정도 보지.
네.
누유도 생각보다는 없네요. 저 위에 오일팬하고는 깨끗하네. 예. 얘는 타이어니까 이분들은 솔직히 여기서는 경정비는 안 하니까.
그쵸.
예. 안 그러면 내가 보고 괜찮다. 나머지는 시운전 해갖고 판단해갖고 이렇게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다 해갖고.
안쪽에 타이어 파츠 난 부분은 없죠?
잠깐만요.
예, 오래 세워두면 안쪽에 타이어 파츠 나는 경우가 있어서.
예. 맞아요. 예. 근데 타이어는 내가 봤을 때 4개 다 바로 갈아야 되겠더라고요.
아, 맞네. 타이어 상태 별로 더 안 좋네.
예. 예. 그 처음부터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 안 좋아갖고 안 좋다 이야기 했어요, 그냥.
예. 팀장님 지금 자격증 있으시죠?
예, 예.
예. 어떤 자격증 있죠?
예, 자동차 정비기능사랑 진단평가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예.
그죠?
아, 예.
예.
근데 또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경정비도 같이 한다고 하니까 여쭤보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아,
아무래도 저도 이제 실무 경험 그래 많지 않다 보니까 예, 전문가들분한테 막 이야기해갖고 저 조금 더 정확하게 예, 바꿔야 될 거 고객님들한테 고지하고 저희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협력업체 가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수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까지는 뭐 도와드릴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한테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안 사요. <laughs> 그럼 뭐야?
예, 도막 측정기입니다. 예, 예.
아,
딱 칠 들어갔네. 우리 대표님 보시는 눈이 정확하시네.
<laughs> 그냥 바로 눈으로 보이던데.
<laughs> 예. 예, 예.
여기 안 들어갔죠?
이쪽도 들어갔어요.
여기까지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이쪽 같이 들어가고, 예, 이 칸도 들어갔, 이쪽으로, 예, 예.
들어갔네. 다 들어갔네.
칠을 딱 해놔갖고, 여기는 안 들어갔고요.
아, 예.
예. 범퍼 쪽은 안 나오고, 예.
이게 가까이서 보면 잘 모릅니다, 여러분. 뒤에서 봐야 돼, 이렇게. 보면, 아, 이 화면상에 안 잡히겠다.
예.
예. 여기 딱 보면 들어갔거든요. 여기는 좀 칠이 날랐고, 여기는 좀 덜 날랐네. 여기는 좀 티가 안 나는데, 여기 좀 티가 납니다. 바둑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이게 수동 차량이다 보니까 어떤 거 확인하러 가시는 거죠, 시운전 하면서?
예, 저희 오르막하고 스타렉스는 오르막으로 해갖고 출력을 조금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터보 터빈 때문에 그러죠.
예, 예.
예. 그래서 오르막길 시운전 하면서 오르막길 찾아서 지금 보험 가입돼 있는 거예요?
예, 보험 가입되어 있습니다. 저는 1년짜리 끊어놔갖고 두 명이 타면은 적용되는 보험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지금 두 명 타 있는 거죠?
예, 예.
예, 우리 두 명 타서 시운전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은 보통 몇 분 정도 하십니까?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합니다. 차마다 조금 틀리는데.
<laughs> 거의 뭐 차 도둑입니다, 여러분.
예.
그냥 뭐, 물론 차주한테 허락을 받고 나온 상태고요. 전화 통화했습니다. 해서 시운전은 저희가 좀 오래 합니다. 한 20분, 뭐 못해도 15분 정도로 하고요. 뭐 저희 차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중간에서 저희가 차량을 대신 봐드리는 만큼 저희도 조심 리스크가 있잖아요. 저희도 되게 조심하는 편이고 가감 없이 다 말해드립니다. 요만한 흠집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요. 유리창, 헤드라이트, 뭐 이런 데 되게 민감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유리창 지금 보시면은 엄청 깔끔해요. 뭐 크랙 같은 부분이 없어요. 이게 뭐 제 차가 아님에도 이렇게 칭찬을 하는 이유는 물론 안 좋은 부분도 있어요. 지금 외판 상태라든지 칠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하부 소모품 같은 거는 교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은 안 좋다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좋은 부분은 좋다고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르막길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울산이 이렇게 평지인가요, 여러분? 오르막길이 없네요, 오르막길이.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인터뷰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하셨나요? 지금 왜냐면은 우리 여성 구독자분들이 팀장님을 좋아하실 수 있거든요. 결혼하셨습니까?
예, 결혼했습니다.
아, 예, 아셨습니다.
예.
<laughs> 아셨습니다. <laughs> 저 형수님이랑 잘 계시죠?
예, 예.
네. 지금 자녀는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딸 둘이 있습니다.
아, 큰딸 이름이?
현아입니다, 현아.
아, 현아에게 한마디 한다면?
현아, 나중에 보자. 사랑해.
<laughs> 아, 이거 준영이가 보고 날릴 수도 있겠다.
네.
<laughs> 송 PD가 보고 날릴 수도 있겠습니다. 무뚝뚝한 경상도 아버지입니다. 우리 톡 까놓고 얘기해서 이렇게 구매 대행을 하면은 얼마 정도가 남나요?
네.
네.
제가 경비 다 빼고 일하면 한 많이 남아야 30만 원 정도, 30만 원 안 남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진짜.
예.
그러면은 뭐 지금 우리가 울산에 왔는데 경기도도 많이 가시잖아요, 팀장님이. 경기도도 많이 가고 저기 뭐 인천, 부천도 많이 가시던데 그 뭐 거기도 금액이 더 추가가 되나요, 혹시?
예, 예. 예. 아니요, 따로 추가되는 건 없고요.
예, 예,
금액은 다 똑같고요. 혹시 뭐 고객님하고 같이 못 가는 경우에만 뭐 추가적인 탁송료는 조금은 뭐, 예, 추가될 수는 있습니다.
예. 아, 탁송료는 어차피 내셔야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부산카에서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하려다 보니까 모른 척 질문을 하는 건데, 네, 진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같은 딜러분들도 저희처럼 이렇게 하면은 놀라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왜냐하면은 보통 원래라면은 이제 차 가격의 2.2% 또는 3.3%를 수수료를 받고 움직이는데 실경비는 따로 다 많이 받거든요.
아, 예. 네네. 아, 예, 예.
예, 그 실경비를 저희는 포함해서 받는 금액이라 진짜 남는 거가 없는데 왜 이런 걸 하냐고 하시는 딜러분들이 많았어요.
예, 예. 그거 왜 하세요?
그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찌 됐든 간에 뭐 저희도 조금이라도 금액이 남는 거는 남는 거고, 그리고 뭐 고객님이 또 타시는 차 같은 거 대차를 받을 때는 솔직히 저희가 조금 그래도 좀 수월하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네. 예, 예. 아, 요새 차 들고 오기가 힘드니까.
예, 요새 차 들고 오기가 진짜 힘듭니다.
아, 그런 거를 또.
예.
사실은, 우리 부싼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타 중고차 매장보다 좀 젊어요. 우리 상사 맞죠?
예, 예, 예.
팀장님들이 나이대가 젊으신데 저랑 생각이 다 비슷해요. 마인드가 어떤 마인드냐면 하루에 10만 원을 벌어도 우리가 노가다판에서 하루 동안 용역을 하더라도 10만 원 벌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에서 구매 대행이라는 걸 통해서 일주일에 몇 번이 될지 모르겠지만 2, 30만 원이라도 벌어가는 게 사실은 큰 감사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고요. 우리가 가진 능력에 대해서. 저희가 혹시 몰라가지고 현대 블루핸즈에 다시 들어와가지고 스캐너 점검 요청을 해두고요. 지금 점심시간이 걸려서 저희도 점심 식사를 잠깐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같은데요. 평범한 언어는 모르시죠? <laughs> 12년식입니다.
네, 지금 블루핸즈에서 스캐너 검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지금 뭐 고장 코드가 한 개의 진단이 떴는데 이 차량은 오랫동안 서 있었으면은 그 코드가 뜬다고 하고요. 아니면은 만약에 그 부품을 교체하면은 비용이 얼마나 했죠?
6만 원입니다.
6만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예.
그 내용은 저희가 뭐 속일 필요도 없으니까 당연히 고객님께 고지를 할 거고요. 이외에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차량은 하부 부식류라든지 아니면 브레이크 패드부터 시작해서 소모품 교체할 때가 조금 많습니다. 그런 부분도 뭐 가감 없이 말씀드릴 거예요. 뭐 차 좋다고 안 합니다. 뭐 이런 거는 수리를 하셔서 타셔야 된다고 가감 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시운전을 하면서 이제 한 바퀴 뺑 돌면서 이제 매매 상사, 해당 차주가 있는 매매 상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고객님께 저희가 지금까지 찍어뒀던 사진 같은 거, 영상이 있으면 영상 같은 거 다 보내드리고요. 최종적으로 고객님이 결정하실 때까지 기다립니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결정하시면은 안 산다면 저희 돌아가면 되는 거고요. 사겠다 하시면은 뭐 탁송비 받고 탁송을 해드리던지 이렇게 얼굴 뵈러 한번 갑니다.
잘 된 거 아닙니까? 8개요. 아.
네, 끝났습니까?
예, 이제 끝났습니다, 저희.
지금 오늘 좀 빨리 끝난 편인가요?
오늘은 조금 빨리 끝난 편입니다.
한 몇 시간 걸렸죠?
오늘은 저희가 한 5시간 정도 걸린 거예요.
5시간 정도.
예.
차 한 대 5시간.
예, 그래도 위치가 좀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네. 이제 좀 차 타고 어디로 갑니까?
예, 이제 지금 이제 고객님한테 직접 차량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저희 대표님하고 같이 차량을 가지고 차 두 대를 이동해가지고, 예, 고객님한테로 지금 차량을 갖다 드릴 겁니다.
네. 네. 네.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저 차 타고 같이 가겠습니다.
예. 예, 가서 뵐게요.
예!
조심해서 오세요. 예.
예! 여러분, 이렇게 구매 대행이 이루어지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가가지고 이제 고객님 찾아뵙고 저기 서류라든지 아니면 차 보여드리고 설명도 드려야 되니까 다시 부산으로 넘어갑니다. 고객님께서 부산에 계세요. 만약에 고객님께서 다른 지역에 계시다 하더라도 뭐 탁송으로 보내드리거나 아니면은 직접 최대한 만나는 방향으로 합니다. 못 만날 때도 있긴 하지만 최대한 만나는 방향으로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수동 차량인 만큼 제가 조심해서 운행을 해서 갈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서민기 팀장님이 구매 대행 거의 다 하시는데 저도 가끔 하고요. 다른 팀장님도 하시는데 가실 때마다 물어보세요. 오늘도 방금 저기 잠시 나오신 분이 사장님이시거든요. 이 차주분, 여기 매매단지 주인이세요. 주인인데 저랑 물어보더라고요. 나이가 몇인지부터 시작을 해서 수수료, 그러니까는 R, 그러니까는 쉽게 얘기를 하면은 중간에 니 거품 이렇게 없이 해서 일단 벌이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뭐 그냥 이렇게 한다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대단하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명함 교환하고 이제 여기 울산에 올 일 있으면은 한번 이렇게 들려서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부산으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게요.
자, 여러분 수동입니다. 제가 또 전차대대 탱크 조종도 할 줄 아는 운전병 출신 아니겠습니까? 제가 전차 조종부터 우리 중대장, 이중대 중대장님 운전병이었습니다. 고실력 그대로 안전하게 울산에서 부산까지 편안하게, 이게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아무도 안 계시지만 편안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가 많이 막히네요. 도가니 나갑니다. 네. 아, 네. 지금 이제 매매단지에 도착을 해서 고객님께 차량 보여드리고 저기 시운전하고 왔습니다. 원래라면은 고객님 댁에 저희가 가기로 했었는데 오다가 제 폰이 꺼지는 바람에 연락이 안 돼서 부득이하게 사무실로 와서 고객님 모시고 이렇게 사무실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혹시 잠시 인터뷰 가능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얼굴 공개 괜찮다고 하셔서 형님, 네, 팀장님 여기 오시고 얼굴 공개도 괜찮다고 하셔서 오늘 이렇게 3샷, 아, 부싼카 최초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3명이 나온 거는 최초인 것 같은데 오늘 차량 구매 대행 의뢰를 해주셔서 어저께 의뢰를 해주셨죠.
<laughs> 네네.
그래서 오늘 울산 가서 저희가 차량 확인해드리고 사진하고 또 많이 받아보셨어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뭐 무조건적으로 차량을 좋다라고 절대 말씀 안 드렸고요.
네.
뭐 수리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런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만족을 하시는지.
아, 예.
네.
처음부터 해가지고 일사천리로 준비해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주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아 이게 진짜 실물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저는 그냥 알아봐가지고 유튜브 방송을 보고 아 진짜 믿음이 와서 그냥 팀장님한테 한번 의뢰를 해서 사고는 싶었는데 차가 없다는 그 차가 없었으니까 그 차를 갖다 없는데 그럼 혹시 내 봐준 게 있는가 그걸 한번 물어봤는데 그럼 무료 가줄 수 있다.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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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래서 의뢰를 했는데 차 실제 보니까는 예, 너무 좋네요.
네. 괜찮습니까? 근데 수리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알아요.
그런 건 수리하셔서 시세보다 조금 많이 저렴한 것 같던데 이게 수동의 LPG라는 특이점을 들고 있잖아요.
예, 예. 네네. 네.
근데 용도가 어떤 용도로 구매를 하시는 겁니까 지금?
저는 이제 가족 캠핑카로, 예, 예, 세컨카로 그냥.
네. 아, 세컨 카. 네, 네.
그래서 이제 따로 이제 본차는 있고, 그래서 이제 주 용도는 이제 패밀리카로 이렇게 하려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냥 크게 뭐 저희가 뭐 짐을 싣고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가족이 조금 더 편하게 장비를 실어 가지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저희가 이제 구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걸 선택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별 말씀을.
또 구매 대행의 수수료에 대해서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혹시?
아, 합리적입니다.
아, 합리적입니까?
저는. 예, 어차피 제가 그 가수도 그 용도가 들어갔을 거고, 근데 그거를 시간적, 비용적, 그다음에 제가 몸소 해야 될 걸 전부 다 대응을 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차만 인수 받아서 잘 갖고 갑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아. 아유, 여러분 대본 아닙니다. 이건 <laughs> 말씀 너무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본 아닙니다. 대본 아니고요. 요 바로 근처에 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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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서구조에 있으니까
예, 예. 예, 부산 서구에 거주하시니까 뭐 길 가다가 마주치시면 부싼카 인터뷰하신 분이라고 인사해 주시면 아마 맛있는 거 사주실 거예요.
<laughs> 언제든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고맙습니다.
아, 팀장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